자, 안녕하세요, 빅제이입니다. 오늘은 멕시코 아픔의 멕시코 팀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피파 온라인 요즘에 하다 보면은 국뽕 형님들 너무 많아. 근데 알죠? 이천십팔 년 월드컵 때 멕시코한테 이 대 일로 졌던 그 아픈 기억, 그거를 그대로 재현해 드리도록 하는 스쿼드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일단은 깔쌈한 멕시코 백십사억 팀이고요. 뭐 백억 가까이 보시면 되고, 뭐 버닝 한번 참여하면은 십억 금방 벌잖아. 오케이? 이제 구십칠 급여 정도 되고, 구성도를 보면은 저는 일단 포메이션을 사 일 삼 이로 짰습니다. 이건 참고해 주세요. 일단 첫 번째로 우고 산체스 비티비 시즌 삼 카 전방에다가 뒀고요. 그의 짝꿍으로 라울 히메네스, 이번에 나온 새로운 시즌인데 한번 써보시면은 가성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엘오엘 시즌 삼 카 라울 히메네스 이쪽에 올려놨습니다. 또 사이드에는 코로나, 코로나 조심하세요. 코로나 선수를 일단은 왼쪽 윙어로 뒀고, 중앙에는 치차리토 베테랑 시즌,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아르빙 로사노 엠씨 오카를 뒀고요. 그 다음에 중앙 씨디엠 자리에는 에드손 알바레스 이십일 챔스를 뒀습니다. 이 선수가 그나마 멕시코에서는 키가 크더라고요. 센터백으로는 디에고 레예스 엘에이치 팔 카, 네스토르 아라후 팔 카, 씨오씨 시즌입니다. 옆에 이제 왼쪽 사이드에는 미겔 라이온 엘에이치 칠 카, 루이스 로드리게스 씨오씨 시즌 팔 카 쓰시면은 가성비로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키퍼에는 기예르모 오초아 선수 씨오씨 시즌이고요. 잘 막기로 유명한 우리 오초아 선수까지 이렇게 완벽한 스쿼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빅바.